문다혜가 달력을 판 건데 달력을 디자인한 사람이 누구냐? 페블깨비라는 닉네임을 쓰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친이낙연계야. 문재인의 딸 문다혜가 달력을 만드는데 디자인을 문파 친이낙연한테 맡겼어. 그러면 문재인과 이낙연 한패네. 아빠 허락 없이 달력 만들어서 어떻게 팔어? 전직 대통령의 달력을 아빠 허락도 없이 만들어 판다? 말이 되니? 페블깨비가 만들었던 자료야. 디자인. 연이 미국을 가다. 연이 팬 러브레터. 강물은 바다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만드는 게 페블깨비가 하는 짓이다. 홍영표도 이재명 죽이기 앞장선 이낙연 파지. 완전 수박, 찐 수박, 슈퍼 수박 이런 디자인 하는 사람이 달력을 만들어준 거야. 문재인 달력을. 그러면 문재인은 수박이 맞는 거야. 그러면서 이낙연을 지지한다는 얘네들은 다 윤석열을 찍었어요. 페블깨비가 트위터에 남겨놓은 건데 윤석열 대선 가도 달릴 때 우리 석퍼맨 하면서 윤석열 지지한다고. 윤석열을 지지한 사람이 문재인 달력을 디자인한 거면 윤석열과 문재인은 한패 아니겠어? 생각을 해봐. 문재인이 윤석열을 지지하고 이낙연을 지지했던 자한테 자기의 달력 디자인을 맡긴다는 거는 빼박이지. 전 신천지 간부가 신천지가 민주당 경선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가능성 있어. 합리적 의심 아니야? 많은 민주시민들이 믿고 보는 김어준 씨도 이낙연을 찍은 10만 명은 신천지다. 윤영찬은 뽀록이 날까봐 불안해서 당원과 국민에 대한 모독 참기 어려워. 제발 저리는 거야. 신천지랑 문재인은 한패였어. 정치 무섭지. 우리나라 정치 무시무시한 거야. 그러니까 신천지 때려잡으려고 했던 이재명을 얼마나 미웠겠어. 문재인과 윤석열과 이낙연은. 신천지 소탕할 수 있는 빅찬스였잖아 그때. 압수수색하고 이만희 깜빵에 한 50년 쳐넣고 그 전에 죽겠지만. 그래서 이재명이 정치인을 믿지 말라고 하는 거야. 지지하되 숭배하지 말라고 한 거야. 문재인을 얘기하면서 민주시민들한테 넌지시 힌트를 준 거지. 이재명은 혼자서 개고생만 하는 거야. 신격화된 문재인 교를 나 같은 방구석 유튜버가 아무리 얘기해봤자 대세를 바꿀 순 없어. 나만 죽일 놈 되는 거야. 커뮤니티에 이런 거 써있더라. 문재인님 달력 많이 주문해주세요. 저도 10개 주문했네요. 20만원 넣었네요. 광주 부모님과 친인척께 돌리려고요. 기쁩니다. 늘 문재인님 용안을 뵐 수 있다는 생각에. 용안. <laughs> 완전 종교가 됐네. 달력에 문재인님 용안을 매일 보는 게 너무너무 기쁘다. 이렇게 세뇌가 되어 있는 민주 세력들이 대다수니 우리 같은 소수에 깨어있는 민주 시민들은 의지가 안 생기는 거지. 힘이 안 생기는 거지. 투쟁이다 뭐다 이런 것도 하기 싫은 거고 촛불 시위 나갈 마음도 안 생기고 지쳐버린 거야. 문재인과 신천지의 연관설은 신빙성이 없는 얘기가 아니야. 달력을 통해서 유추해보면은 다 연결이 돼. 윤석열, 문재인, 이낙연, 신천지 다 한패. 민주 세력들 와해시키고 괴멸시킨 게 문재인이라고 보는 게 타당해. 문재인을 내려놓지 않는 이상 민주 세력은 정권 재창출 실패합니다. 100%. 우리가 정말 크게 사기를 당한 거야. 엄청난 스케일의 사기를 당한 거야. 민주 시민들. 돈 갖다 바쳐, 시간 낭비해, 추운데 촛불 들어, 매일 뉴스 보고 유튜브 보고 열심히 밭을 갈아왔는데 사기였어.